자, 오늘은요, 아빠와 공 숨기기 놀이를 할 건데요. 바로 이 공입니다. 저는 일단 숨기고 다시 아빠가 어, 찾는 어, 광경을 보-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빠는 빨리 저쪽 방으로 가세요. 제 동생!
지율이는 지금 혼자 놀고 있어.
병원놀이. <laughs> 전 소율입니다. 안녕.
그럼 일단 아빠는 저쪽 방에 가서 숨어 있을게.
냉.
숨겨.
넥스. 몰래 보지 마.
안 봐. 그냥 이거 찍고 있는 거야.
뿌이뿌이. 저는 오늘 올해 여덟 살이에요. 저랑 동생이랑 다섯 살 차이 나요. 바이바이. 세 살 귀여운 아이.
지율이 왔다. 지율아 일로 와.
네.
누나 공 숨기는 동안 응, 오자.
다 숨겼어요.
찾으러 갑니다.
네. <laughs> 찾는 광경 고기 내가 찍을래.
가자.
내가 찍을래.
아니야 아니야, 아빠가 찍을게.
뭐 안녕. 안녕 안녕.
어, 눈 이상해. 그렇게 뜨지 마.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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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비켜. 찾으러 가자.
찾으러 출발!
지율아 가자. 찾으러 가자. 출발.
찾으러 가자, 출발! 내 아빠 손잡고 다닐래.
지율아 공 찾아. 어.
지율이가 찾는 거 반칙입니다.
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.
아빠 혹시 그걸로 찾아보려고 그거 동영상 찍는다고 했어?
어. 자, 어디에 있을 것인가?
꺼. 빨리 꺼. 눈으로 보기 힘드니까.
아니, 그냥 찍는 거지.
힌트 줄까 하나?
힌트 세 개.
네, 힌트 세 개예요. 예.
첫 번째 힌트.
첫 번째 제 열쇠 문, 문, 질문이에요? 아니면 힌트예요?
질문.
질문이요, 네.
어, 놀이기구에 있나요?
네?
놀이기구에 있나요?
지율이 하우스 놀이기구인가요? 지율이 하우스 쪽.
하우스 쪽에 있나요?
근데 지율이 하우스가 여긴 거 아시죠?
네.
지율이 하우스 쪽이에요.
하우스 쪽에는 어디?
가보시면. 힌트 둘 드릴까요?
아니요. 그냥 찾아보겠습니다. 짠짠짠짠.
내가 맘대로 서비스 힌트면 두 개 남은 거야, 하나에도.
음.
서비스 힌트 나갈게요. 이 안 속엔 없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보세요.
그러면 다른 곳에.
하우스 안, 하우스 옆이지만 안, 안 속에는 없어요.
어딘지 알겠다.
어딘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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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그렇다면
아,
짜잔! 찾았습니다. 이 구석에 있는 거.
네.
이제 아빠가 숨기겠습니다.
네.
자, 이제 아빠가 숨길 차례입니다. 과연 어디다가 숨길까요? 지율아, 아, 지금 보면 안 돼.
어, 보려고 한 거 아니야.
지율이 일로 와. 지율아 일로 와봐, 아빠한테. 지율이 몸에 숨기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 그러면 어디다 숨기지?
동영상 찍고 계시나요?
네, 아직 안 숨겼어요.
네, 다 숨기면 별표, 별표 이렇게 해주세요.
네. 이게 안 들어가나?
자, 이렇게 꽂아놨어요. 과연 이렇게 과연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
다 숨겼습니까?
네, 다 숨겼습니다. 나오세요. 어디 있을까요? 찾아보세요.
오!
네?
바로 눈에 띄는데요?
<laughs> 아빠 너무 쉽게 숨겼네.
한 번 더 숨기세요. 어떻게 된 거야?
못 빼면은 그거 찾는 거 아니야?
진짜?
빼야지 찾는 거지. 찾았습니다. <laughs> 성공.
내가 이런 망치 기술을 쓸 줄이야. 하나도 안 아파. 난 돌손이거든. 돌머리, 돌손. 돌아이.
<laughs> 그거 아니야.
합해서 돌아이.
그런 말 하지 마.
도라이 아니고 돌아이.
에이, 그 말은 하지 마. 안 이쁜 말이야.
안녕! 제가 숨길 차례죠?
네, 이제 인사해야죠.
가 있으세요. 왜요?
다음에 또 만나요. 이렇게 해야지.
다음에 또 만날게요.
다음에는 더 재밌는 놀이로 만날게요.
아쉽지만.
이렇게 끝인사를 해야지.
다음에는 또 재밌는 놀이로. 아쉽지만!
아니지, 인사를 다시 해야지. 처음에. 다시. 그러니까 오늘, 오늘 아빠와 함께 공 숨기기 놀이를 해봤는데 하면서 이제 어떠셨나요?
알았어, 알았어.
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도 재밌게 한번 놀아보세요. 이렇게 하고
자, 오늘은 아빠와 공숨기기 놀이를 했었는데
여기 보면서 그, 그런 거 손으로 만지고 하지 말고.
어떠셨나요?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따라올게요. 제 동생 한번 보고 갈까요?
말 너무 빠르잖아.
바이바이. 빨리 보세요.
알겠습니다. 지율이 안녕. 지율이 빠이빠이.
지율이 쿠쿠하세요 해봐, 여러분들께.
빠이빠이.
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쿠쿠하세요. 한 번 더. 바이.
빠이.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하세요.
<laughs> 괜찮으세요?
안녕.
나 짱공으로도 이게 된다고? 잠깐만, 여러분 짱공으로도 이게 된다고요?